안녕하세요. 빠꾸왕 간디입니다. 자, 이제 부곡에서 여기 이제 부곡 의왕 아이씨디입니다. 여기에서 사십 피트 빈 컨테이너, empty 컨테이너를 상차해서 저는 이제 강남으로 갑니다. 트레일러 끌고 강남을 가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어, 강남에 공장을 가는 것이 아니라 강남에 살고 있는 사람께서 이제 해외로 이민을 간다 그래가지고 이삿짐을 실으러 갑니다. 이제 그분이 사용하고, 얘는 왜 이렇게 길을 막고 있나? 이삿짐을 실으러 갑니다. 이제 어, 뭐 개인 짐들이 있겠죠. 그 짐을 이제 컨테이너에 상차를 해가지고 배에다 실어서 그분이 이민을 가는 나라로 컨테이너를 보내는 겁니다. 하, 그래서 작업이, 어, 좀 순조롭지 않을 것 같아요. 이삿짐 업체에서 이제 뭐 이제 집에서 짐을 내려가지고 이제 컨테이너에다 넣고, 이렇게 또 짐 내리면은 제가 바로 그 아파트 현관에다 주차를 하는 게 아니라 아마 아파트 입구 쪽에다가 주차를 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뭐 조그만한 화물차에 실어가지고 제 차로 옮겨 실겠죠. 그것도 문제고, 이 승용차로도 가기 싫어하는 강남을 화물차로 가야 한다니, 아, 벌써부터 험난한 여정이 펼쳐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군요. 일단 한번 강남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강남 시내를 뚫고 있습니다. 이제 현장까지의 거리는 약 삼 킬로미터 정도가 남았고요. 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아요. 일단 차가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여기가 강남 쪽은 어디가 차가 많은지 적은지는 모르겠는데, 아, 오늘 금요일인데 왜 이렇게 차가 없지? 이렇게 생각됐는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금요일이 아니었어요. <laughs> 오늘이 수요일인데 제가 금요일로 착각을 한 이유는 이제 내일이 화물연대 파업이기 때문에 저도 차를 세우고 일을 쉬는데, 그냥 아, 내일 일 쉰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서 내일 일 쉬니까 그냥 당연히 금요일이라고만 생각했, 아, 여기 차선이 왜 이렇게 좁아? 옆에 버스 지나가니까 같이 옆으로 주행을 못 하겠네. 어, 얜 하, 예. 신경이 곤두서 있습니다. 지금 차선도 좁고 차도 많고 끝차선으로 가야 되는데 끝차선으로 가지 못한 이유는 여기는 이제 대형차 이렇게 하이탑이 이렇게 다니는 도로가 아니라서 가로수가 정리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이 옆으로 가면은 제가 계속 가로수를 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하위 차선에서 이제 옆쪽으로 해서 이동 중이고, 어, 근데 확실히 서울 분위기는 난다. 아, 아무튼 내일 파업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 안 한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오늘이 금요일인 걸로만 착각을 했고, 어, 씨, 차선이 꽉 찬데 얼마나 남냐면은 원래 그냥 이렇게 시내 주행을 해도 이 정도는 아닌데 여기 좀 많이 좁네. 꽉 찼죠. 지금 여기 차선 옆으로 한 뼘도 안 남았고 저쪽으로도 한 뼘도 안 남았습니다. 여기 이 화면에도 보이고 있고. 하... 야, 다 왔습니다. 아이씨, 아주 복잡해가지고, 아, 오늘 아주 심장 쫄렸어. 비상등 켜주고 일로 들어갈 건데. 아이, 스타렉스 빨리 길 터봐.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이 아파트거든요 이제.
킬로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와, 씨바, 아파트를 들어간다니 내가. 와, 와, 씨, 이, 이거 가능해? 오우 씨, 오우 씨. 됐어, 됐어. 비상등 끄고. 오씨, 꽉 차. 문 열어주세요. 와, 씨바, 개 좁다. 아이씨, 어, 개 좁아. 어, 이거 너무 협소해가지고 일단 유튜브를 좀 끌게요. 주차 먼저 해야겠어. 아, 아파트에 주차했습니다. 와, 이게 아파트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와, 씨, 막 지나가는 사람 칠까봐 애먹었습니다. 그래도 넓은데 막, 아, 여기 막 아파트 들어가는 승용차들도 막 계속 양보 좀 해주지 줄지어서 계속 들어오고.
이삿짐 미국으로 가네. 미국. 네. 포장이 다 돼 있네요. 이런 거 이삿짐만 전문, 해외 이사 전문으로 하는 회사들이 있나 보네. 이렇게 해륙 종합물류 주식회사? 이게 뭐 하는 회사지? 자, 작업이 끝났습니다. 짐은 가볍네요. 이삿짐이 뭐 이렇게 무거운 짐이 없다 보니까 이삿짐은 부피짐이기 때문에 축을 들 수 있는 축들은 다 들었습니다. 아, 지금 세 시 착으로 왔는데 두 시까지 와달라 그래서 두 시까지 왔고 지금 현재 시간이 세 시 삼십 분입니다.
잠시 후
작업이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됐어요. 어, 와, 씨, 여기 나무 걸린다. 아이씨. 어우씨. 아, 이제. 오씨, 여기 위에 또 걸려. 이 집에 가면 며칠 놀겠네. 며칠이나 놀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아이씨, 나무까지. 차에 기스 다 나네. 양보 좀 해줘. 오케이, 양보 좀 해줘. 와, 이제 고속도로 타러 경부고속도로 쪽으로 가야 되는데, 와, 이거 여기 신호 건너는 데만 신호대기 한 세 번 한 것 같은데, 와, 뒤에도 차 지금 쫙 밀려 있고, 이거 뭐 어느 세월에 신호 하나 건널 때마다 한 십 분씩 걸리는 것 같은데. 자, 출발하자. 집 어느 세월에 가나.
트레일러 끌고 강남 처음 와보는데 어, 어, 나름대로 재밌었습니다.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와가지고 좀 심장 쫄깃쫄깃 하기도 하고. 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 여기도 지금 나름대로 대로변인데 다른 도시들에 비하면은 차포, 이 차선 폭이 굉장히 좁습니다.
오백 미터 앞에
그래도 아까 작업하기 전에 지나갔던 그 도로보다는 폭이 약간 넓어요.
신호 과속 와 양 지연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넓은 느낌? 여긴 그나마 아까 거기보단 여유가 좀 있네. 아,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가 이제 양재동. 저기서 우회전하면 논현동. 이 뒤쪽, 여기는 도곡동. 아, 그 강남이라서 도로가 이게 몇 개야? 십 차선? 넓긴 넓네. 자, 경부고속도로 서초 아이씨로 올라탑니다. 아, 이제 고속도로다. 서울 금방 탈출하겠구만.
현재 주행도로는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
가자, 집으로.